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오니까 공기가 포근합니다. 오늘도 바깥에는 한 영하 오 도, 영하 칠 도 정도 되겠습니다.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지하 주차장이 한 영상 십 도 정도 될 거예요. 여기서 달리기 좋은데 아주 추울 때는 여기서 달립니다. 동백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운동하러 나가겠습니다. 지금 바깥에 기온이 한 영하 삼 도, 영하 사 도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매번 달릴 때마다 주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달리기 주제는 뭐로 할까 고민을 했는데, 멋진 사람이 되는 법. 누구든지 멋진 사람이 되고 싶어 할 겁니다. 오늘 주제는 달리면서 어떻게 하면 멋진 사람이 되는지 이야기하면서 달려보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아침 햇살이 멋집니다. 외모가 멋진 사람이 있죠. 그렇지만 외모가 멋지기보다는 하는 행동, 생각이 멋지고 주변에서 멋진 사람으로 평가받는 걸 다들 원하실 겁니다. 옷이라든지 패션을 멋지게 갖추어서 멋진 사람으로 보이는 것도 괜찮고, 하는 짓이 멋져서 주변에서 야, 니 멋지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멋지거나 살아온 삶, 멋진 삶을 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부럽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 돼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요. 오늘 주제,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걸 이야기하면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해운대의 아침바다 굉장히 멋집니다. 이렇게 멋진 바다를 매일 보게 되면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멋진 장면을 보는데 누구보다 멋진 환경에 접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매일 멋진 장면들을 보고 매일 멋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또 멋진 생각만 하고 끝날 게 아니라 멋진 행동을 실천해야 되겠죠. 결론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매일 멋진 장면을 보고 매일 멋진 생각을 하고 그 생각에서 그치지 않고 멋진 행동을 실천을 해보자. 하루에 한 개씩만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멋진 배경에서 운동하는 것도 좋고 멋진 생각을 하나 하는 겁니다. 뭐 남을 도와야지, 매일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그 생각에 그치지 않고 매일 운동을 실천하는 거, 이것도 멋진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자, 오늘도 저는 멋진 배경 속에서 멋진 아침 시간을 보내보겠습니다. 오늘은 송정까지 갔다 오겠습니다. 아침바다 굉장히 멋진 코스입니다. 여기서 제가 멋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몇 가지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하지 못하는 게요, 멋짐의 단계가 일부터 십일 수도 있고 백일 수도 있고 천일 수도 있고 만일 수도 있고, 비록 내 멋짐의 단계가 열 개, 스무 개 밖에 안 되더라도 천 개, 만 개를 갖춘 사람보다 부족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전혀 갖추지 않은 것보다 열 개의 멋짐을 갖추는 게 더 낫습니다. 멋지려고 하는 사람은요, 열 개에 그치지 않고 열한 개, 열두 개, 백 개, 이백 개로 더 갖추려고 노력하는 사람. 송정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삼십칠 분 삼십팔 초, 육 점 육 킬로미터. 멋지게 산다는 게 어려운 게 아닌 게, 저는 매번 여기 지나갈 때마다 여기 테라스에서 커피 마시고 있는 장면들이 굉장히 멋지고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침에 이렇게 여기 오는 거예요. 테라스에 앉아서 멋진 일출을 보면서, 이런 일출 장면을 보면서 아침을 맞이하는 것도 멋짐을 탑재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멋짐을 하나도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처음부터 열 개, 백 개, 천 개, 만 개를 갖춘다는 거 어려운 겁니다. 그렇지만 하루에 한 개 혹은 하나만이라도 갖추려고 노력하는 것, 그러면서 멋진 사람이 완성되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하나를 갖추면서 노력하면서 탑재시켜 나가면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드테크를 많이 밟아서 최대한 우드테크를 밟지 않는 훈련량을 확보하려고 훈련거리를 좀 더 늘리고 있습니다. 공수마을로 들어가 있습니다. 우드테크 벗어나서 지금 이런 길이 훨씬 더 울퉁불퉁한데요. 하체 피로도는 평탄한 우드테크가 훨씬 필요합니다. 오히려 울퉁불퉁한 도로가 하체 피로감이 훨씬 덜해요. 하, 하, 사십육 분 팔 초, 팔 점 삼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여기서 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수마을 작은 항구입니다. 아, 멋집니다. 일출 배경으로 이 작은 항구가 이렇게 매일 이런 장면을 눈에 담고 가슴에 담으면 멋진 삶을 사는 거죠. 멋진 삶을 하루, 이틀, 사흘 쌓아나가면 멋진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가자. 미역.